우리 미분을 배우기 위한 준비 과정을 다 마쳤습니다. 함수의 극한, 함수의 연속, 또 함수의 극한을 알기 위해서 우리 수열의 극한부터 주르륵 달려왔었죠. 그죠? 이제 준비 작업이 끝났으므로 우리 대망의 미분 단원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자, 미분을 배울 텐데요. 이번 시간은 미분 계수를 정의하기 위한 증분의 개념, 그 다음 평균 변화율의 개념부터 짚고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미분계수가 뭔지 보고 마지막으로 미분계수의 기하학적인 의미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 증분의 개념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함수 y는 fx에서 x의 값이 a에서 b까지 변할 때 x값의 변화량, 그죠? 여기 주목하시면 됩니다. 그냥 x값의 변화량을 x의 증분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당연히 a에서 b까지 변했으니까 그 증가량은 b-a겠죠. 그죠? 변화량은. 그래서 요놈을 우리가 x의 증분이라고 하고, 그 다음 이때의 그 x의 증분을 델타 x로 표현한다. 요렇게 우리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요놈은 삼각형처럼 쓰지만 읽기는 델타 x로 읽고요. 얘는 x의 증분을 나타내는 기호가 됩니다. 자, 그때 y값의 변화량, 당연히 함수 y는 fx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x가 a에서 b까지 변했다면 당연히 y값은 fb에서 fa까지, fa에서 fb까지 변했겠죠. 그때 fb 빼기 fa를 우리가 y의 증분이라고 나타내고요. 그죠? 예, y값의 변화량입니다. 그 다음에 요놈을 기호로 델타 y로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지? 자, 말로 돼 있는 거 읽어봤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를 때에는 바로 우리가 뭐 보면 돼? 그림 보면 됩니다. 이놈이 지금 y는 fx의 그래프를 나타내주고 있고요. X의 값이 a에서 b까지 변화하는 상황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봐요. A부터 b까지 x가 변화하는 동안에 이 델타 x라는 놈은 당연히 a부터 b까지 b-a로 정의가 된다라고 이미 우리가 위에서 읽었습니다. 됐죠? 그 다음 그때 바로 fa, 즉 a에서의 함수값과 fb, b에서의 함수값, 요 둘의 차이죠. 그죠? 그래서 fb 빼기 fa를 우리가 델타 y로 정의한다라고 이미 위에서 읽어서 알고 있습니다. 자, 다만 얘는요, 우리가 뭘 알고 있냐 하면 이 b라는 놈이 요 식에서 본다면 이게 넘어가면 되는 거잖아. 바로 a 플러스 델타 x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요 b 대신에 a 플러스 델타 x를 대입한 요렇게도 우리가 y의 증가량, y의 증분이죠. Y의 증분을 표현하기도 한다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봐. 증분 자체는 어려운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x가 a부터 b까지 변할 때 x의 증분은 b-a, 그 다음 기호로는 델타 x. 이때 y의 증분은 fb-fa, 이때 기호는 델타 y다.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평균 변화율이 뭔지를 보죠. 함수 y는 f에서 x의 값이 a에서 b까지 변할 때 x의 증분에 대한 y의 증분의 b, 그지? 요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그죠? X값의 증가량, x의 증분에 대한 y의 증분의 b입니다. b. 요 값을, 즉 델타 x분의 델타 y를 구간 AB에서 y는 fx의 평균 변화율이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델타 x분의 델타 y라는 이 평균 변화율은 우리 앞에서 배운 대로 델타 x 대신에는 b-a, 델타 y 대신에는 fb-fa를 넣으면 되죠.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이겁니다. 어디서 많이 봤다. 어디서 봤냐 하면 바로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뭡니까? 그놈이 바로 평균 변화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직선의 기울기 있죠. 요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평균 변화율이 되는 겁니다. 요거 조금 옮겨야 되겠다. 요렇게. 그죠? 요 직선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평균 변화율을 구하여라 나오면 물론 개념 자체는 x의 증분분의 y의 증분의 b 이거지만 결국 x가 a에서 b까지 변했다라고 한다면 a, fa와 b, fb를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평균 변화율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예. 아무것도 없죠? 새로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야. 따라서 요 놈을 b 대신에 a 플러스 델타 x로 우리가 쓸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요렇게 표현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됐죠? 개념 자체에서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됐지? 그럼 요 밑에 있는 거 봐. 요 델타 x의 델타는 차를 뜻하는 difference의 첫 글자 D에 해당하는 그리스 문자로서 델타라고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델타 x, 델타 y는 음수일 수도 있으며 델타 x가 이 삼각형 곱하기 x라고 생각하면 이건 정말 무식한 겁니다. 어디 가서 나한테 수학 배웠다는 얘기 하면 안 돼요. 알겠죠? 그 다음 델타 y는 삼각형 곱하기 델타 y다. 이거 정말 무식한 겁니다. <laughs> 이거는 그냥 예, 이건 괜히 말을 해가지고도 헷갈리게 하네요. 이건 아닙니다. 그죠? 예, 요건 그냥 못 본 셈 칩시다. 그 다음에 함수 y는 fx의 평균 변화율은 지금 말했죠? a, fa, b, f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봐. 함수 fx는 x제곱 플러스 1에서 x의 값이 0에서 2까지 변할 때 y의 값은 f0에서 f2까지 변한다. 즉 델타 x는 자, 0에서 2까지 변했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어? 델타 x는 얼마? 2 마이너스 0 해서 2가 되는 거고요. 그때 델타 y라는 놈은 함수값에서 함수값을 빼는 거니까 예, f2에서 누굴 빼는 거야? f의 0을 빼는 건데 가만 보면 이게 5, 1이니까 5에서 1 빼면 이 값은 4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요 두 점에서의, 그죠? 평균 변화율은 그냥 델타 x분의 델타 y가 되기 때문에 2분의 4 해서 2가 됩니다. 근데 그놈이 뭐가 된다고요? 그놈이 바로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하는 이 직선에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가 된다. 이거 이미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됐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볼까요? 이거 봐. 다음 주어진 구간에서 다음 함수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세요. 예, 너무 쉽다. 한 번에 갑니다. 5 빼기 1, 4분의 여기다 5 넣으면 11, 1 넣으면 3, 따라서 얼마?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이거 꼭 해야 되겠어? 안 해도 되겠지? 2번, 3번 여러분이 해보세요. 그죠? 못하면은 뭐 할 수 없지. 그죠? 예, 공부 말고도 많은 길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 뭐, 아이돌 뽑는 그런 컨테스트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함수는 fx는 x제곱에서 x의 값이 1에서 1 플러스 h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시오. 그랬네. 자, 얘는 조금 얘기가 다르죠. 1 플러스 1 플러스 h까지 변했다 그랬으니까 1에서 델타 x라는 놈은 당연히 1 플러스 h 마지막 위치죠. 그죠? 에서 1을 뺀 h가 바로 x의 증분이 됩니다. 자, 그때 델타 y는 이 값들을 함수식에 대입한 함수값이잖아. 따라서 얘는 1 플러스 h의 제곱에서 누굴 빼는 거야? 1을 빼는 거니까 이놈은 얼마가 됩니까? H의 제곱 플러스 2h가 됩니다. 따라서 이때 평균 변화율은 델타 x분의 델타 y이기 때문에 델타 x는 h분의 델타 y는 h제곱 플러스 2h로서 얘 약분하면 h 플러스 2 요렇게 우리가 평균 변화율을 구해낼 수 있죠. 자, 문자가 등장했다고 우리가 긴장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됐죠? 이게 뭐다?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평균 변화율 배웠으니까 바로 우리 미분 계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구간 A와 A 플러스 델타 X에서, 자, 이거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요. 얘는 구간 AB입니다. A, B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다만 B가 지금 A 플러스 델타 X로 주어지는 거야. 왜? 델타 X가 B 마이너스 A니까. 됐죠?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A부터 A 플러스 델타 X에서의 Y는 fx의 평균 변화율에 대해서 델타 X가 0으로 다가갈 때의 극한값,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Y의 극한이죠. 즉 델타 X가 0으로 갈 때 limit 델타 X분의 F의 A 플러스 델타 X 빼기 F의 A, 이놈이 존재하면 Y는 fx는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고 이때 이 극한값을 함수 y는 fx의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 또는 미분계수라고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미분계수라는 것은 정말 별거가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이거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요. 미분계수라는 것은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다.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봐. 미분계수가 평균 변화율의 극한으로 정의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함수의 극한부터 배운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 함수의 극한을 모르면 미분을 할 수가 없다고. 이것 때문에 그렇다 이거야. 그래서 기억해. 미분계수는 평균 변화율의 극한입니다. 근데 뭐 어디로 갈 때 극한이냐 그러면 봐. 평균 변화율이 델타 x분의 델타 y잖아. 이때 델타 x가 0으로 갈 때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오케이? 따라서 정확하게 식으로 쓰자면 우리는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의 a 플러스 델타 x, 즉 a 플러스 델타 x에서의 함수값 빼기 a에서의 함수값. 이게 바로 뭐다? 미분 계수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요놈을 함수 fx에 x는 equal a에서의 미분 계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됐죠? 혹은 뭐라고도 표현을 하냐 하면 여기 딱 나오죠. 순간 변화율이다 라는 요러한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이 순간 변화율이라는 표현을 왜 쓰는지는 우리가 조금 이따 기하학적인 의미를 볼 때, 그죠? 그때 얘기를 해줄게요. 그쵸? 그리고 이때 이 극한이 존재하게 되면 이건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순서가 좀 바뀌긴 했지만 다시 정리를 하면 미분 계수라는 것은 x는 a에서의 함수 y는 fx의 미분 계수라는 것은 x, 델타 x가 0으로 갈 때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으로 정의가 되는데 그 극한값이 존재하는 경우를 우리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때 극한값을 미분 계수 또는 순간 변화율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그죠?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이 x는 a에서의 y는 fx의 순간 변화율 혹은 미분 계수를 기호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바로 f에 여기 이렇게 다시 a라고 썼는데 요건 우리가 prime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f의 prime a다. 이건 그냥 이렇게 쓰기로 우리가 약속한 거니까 아, 이건 그냥 이렇게 쓰는 약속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왜 이걸 prime으로 나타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또 얘기가 길어집니다. 따라서 그냥 아, 이건 그냥 기호구나. 우리끼리의 약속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봐. 또한 a 플러스 델타 x를 x라고 놓으면 델타 x가 0으로 갈 때 x는 a로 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놈이 a로 가는 거니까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요 놈과 똑같은 표현으로 x가 a로 갈 때 x-a분의 fx 빼기 fa의 극한으로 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왜? A를 우리가 뭐라고 놓는다면 간단하잖아. A를 1꼴 a 플러스 델타 x죠. 요놈을 우리가 a 플러스 델타 x를 x라고 놓는다면 델타 x는 x-a가 되는 거니까 그대로 여기 x-a가 델타 x 대신에 온 거고요. A 플러스 델타 x 대신에 요 x가 그냥 온 것 뿐입니다. 나머지는 똑같죠. 다만 여기에서 델타 x가 0으로 갈 때 x는 a로 다가가기 때문에 x는 a로 간다로 바뀐 것 뿐입니다. 따라서 요 표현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표현이 따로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조금 이따가 보게 될 그 기하학적인 미분계수의 기하학적인 의미를 본다면 이거는 따로 외울 필요 없이 우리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결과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됐죠? 자, 그러면 봐. 일단 넘어갑시다. 요 밑에 보면요. F'A는 델타 X 대신 델타 T, H 등의 문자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굳이 우리가 이거를 쓰기 복잡하게 델타 X로 표현하지 말고 F의 prime A는 limit H가 0으로 갈 적에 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F의 A 이와 같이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X 대신에 델타 T를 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냥 요게 평균 변화율이 되게만 만들면 되지 굳이 우리가 델타 X를 동원해서 쓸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함수 fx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모든 x값에서 미분 가능할 때 그 함수 fx는 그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한다. 이건 연속일 때와 똑같죠? 예, 어떤 함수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모든 x값에서 연속일 때 그 함수 fx는 그 구간에서 연속 함수라고 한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미분계수도 우리가 특정한 a라는 점에서 미분계수를 정의했잖아. 따라서 어떤 구간 안에 속하는 모든 x값들에 대해서 미분이 가능하면 그 함수는 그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보면 된다라는 거. 그죠? 그건 뭐 너무나 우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보자.
여기 보면 fx는 x제곱의 구간 1과 1 플러스 델타 x에서의 평균 변화율은 뭐가 되냐 하면 이거 아까 구하지 않았나? 그지? 이거 아까 여기 문제에서 구했던 겁니다. 그지? h 플러스 2가 됐잖아. 요렇게 1에서 1 플러스 h에서 이 h가 지금 델타 x로 바뀐 것 뿐입니다. 따라서 아까 우리가 구해냈던 결과를 이용하게 되면 이 평균 변화율이 2 플러스 델타 x가 된다라는 걸 아는 거고요. 그죠? 여기서 보면 봐라. 델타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라는 것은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가까워지거나 0보다 작은 쪽에서 0으로 가까워지는 거. 그거잖아. 그래서 얘가 델타 x가 0.1일 때, 0.01일 때, 0.001일 때를 본다면 그 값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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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를 향해서 다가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한 델타 x가 마이너스 0.1일 때, 마이너스 0.01일 때, 마이너스 0.001일 때 이렇게 본다면 얘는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 0으로 델타 x가 다가오는 걸 나타내는 거고 그때 이 평균 변화율의 값이 1.9, 1.99 뭐 이런 식으로 계속 2에 가까워지는 걸 볼 수 있다 이겁니다. 따라서 우극한도 2로 다가오고 좌극한도 2로 다가오기 때문에 얘는 극한이 존재하는 거고요. 극한이 존재한다라는 것은 바로 미분이 가능하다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렇지? 따라서 fx는 x는 1에서 미분이 가능한 거고요. 그때 미분계수 f의 prime 1은 바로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 즉 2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요 표현을 써서 그대로 한번 구해봐도 똑같은가 볼까요? limit x가 1로 다가갈 적에 x-1분의, 그지? Fx는 x제곱이고 f의 1은 1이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0분의 0꼴이고요. 자, 우리가 limit x가 1로 갈 때 0으로 만드는 놈들은 약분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자, 범인 색출했죠? 그 다음에 x가 1로 갈 때 나머지들은 2로 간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똑같은 극한값 2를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도 똑같이 우리가 2라는 값을 얻을 수 있고 또한 이 계산 과정은 우리가 극한값의 계산이라는 단원에서 배웠던 0분의 0꼴의 계산 방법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극한을 제대로 공부 안 했으면 미분을 할 수가 없다니까요. 됐지? 그럼 얘 보자. Fx는 2x제곱 플러스 1의 x는 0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조사해라. 즉, x는 0일 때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 존재하느냐라는 걸 묻는 거죠.
그러면 한 번에 가보자. limit h로 가볼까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0 플러스 h 빼기 f의 0의 극한이 존재하는지 보면 됩니다. 맞죠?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거 이래봤자 f의 h잖아. 그러면 2h의 제곱 플러스 1이죠? F의 0 이래봤자 1이잖아. 빼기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딱딱 없어지고 약분하면 남는 놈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2h만 남는 거니까 당연히 얘는 0으로 가겠죠. 그러면 이 평균 변화율에 h가 0으로 갈 때 극한이 존재를 하네요. 따라서 이놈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미분계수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미분이 가능하죠. 미분계수가 존재하니까. 그지? 따라서 우리 f의 prime 0은 equal 0이다. 이 얘기는 뭐야? 미분이 가능하고 그때 x는 0에서의 미분계수는 0이다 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됐지? 응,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봐. 아까 계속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게 그 미분계수의 기하학적인 의미를 안다면 그러면 위에 쪽에서 헷갈릴 만한 내용이 확 정리가 된다라고 그랬었죠. 자, 이거 봐. 함수 f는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는 것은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결국 두 점 사이의 기울기거든. 그래서 보자. 만약에 우리가 a라는 점과 a 플러스 델타 x라는 요 두 개, 요 점, 즉 a, fa와 그 다음에 a 플러스 델타 x, f의 a 플러스 델타 x라는 이 두 점을 지나가는 기울기를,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생각해보자 이거야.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지. 그런데 우리는 델타 x가 0으로 가는 상황을 보고 싶은 겁니다. 이제. 그랬을 때 이 평균 변화율, 즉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어느 값으로 가까워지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 델타 x를 조금 더 작게 만들면, 예, 지금 위치 관계로 봤을 때 델타 x는 양수겠죠? 근데 요 놈을 조금 더 작은 양수로 만들면 그 점이 요로 올 테고요. 그죠? 그러면 기울기가 조금 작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델타 x를 더 작게 만들면 여기쯤 올 거고요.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조금 더 작아졌죠. 그럼 델타 x를 점점점 0에 가까운 값으로 만들면 이 점 사이의 기울기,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기울기, 그 다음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기울기 하다가 이 두 점이 델타 x가 0으로 간다는 건 이 두 점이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봐. 요 부분을 우리가 확대해서 보면요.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A, FA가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지금 다가오는 점이 예를 들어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그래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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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FA를 향해 다가왔을 때 이 두 개의 점을 연결하는 요 까만 점과 요 빨간 점들 각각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겠냐 이거야. 처음에 이 빨간 점이 멀리 떨어져 있다면 그림에서 보시는 바처럼 어떻게 되겠어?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라는 게 결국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죠? 예. 그러다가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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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지면 딱 어떻게 되냐면 이거 예상이 됩니까? 이게 얘 가까워져. 요 두 점이 엄청나게 가까워진다고 치면은 바로 A에서의 뭐가 나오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그지? 따라서 미분계수라는 것은 기하학적인 의미로 살펴본다라면 봐. 함수 fx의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뭐다? X는 a일 때에, 그죠? 네. 함수 y는 fx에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미분계수의 기하학적인 의미가 됩니다. 됐죠? 이거야, 이거. 자, 그러면 봐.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또 우리가 이게 그냥 접선의 기울기인가? 이렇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걸 평균 변화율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봐. 얘가 평균 변화율이 델타 x분의 델타 y잖아. 그럼 이거는 x의 변화량, 즉 증분이 델타 x만큼일 때의 평균 변화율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 델타 x가 점점 줄어들면 그 평균 변화율에 보려고 하는 요 간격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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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거죠. 그쵸? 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 델타 x가 0으로 올 때는 평균 변화율이 아니라 이 두 점 사이의 간격이 엄청나게 좁아지기 때문에 그 아주 작은 구간에서의 평균 변화율을 그냥 평균 변화율이라고 나타내지 않고 아, 순간적인 변화율이구나. 왜? 엄청나게 작은 구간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미분계수 또는 순간적인 변화율이다, 순간 변화율이다 라고 나타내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미분계수라는 건 결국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인데 그 접선의 기울기가 뜻하는 바를 우리가 또 새겨본다면 결국 평균 변화율이지만 그 간격 델타 x가 0으로 갈 때는 이 두 점 사이의 간격이 엄청나게 작아지기 때문에 이 함수의 변화량이 아주 작은, 그죠? 순간적인 변화량을 나타낸다. 그래서 우리가 순간 변화율이다, 이렇게 나타낸다 라는 것까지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지? 그래서 이거 봐. 함수 y는 fx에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f'a는 곡선 y는 fx 위의 점 a, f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다. 이게 바로 미분계수의 기하학적인 의미가 됩니다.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봐. 이제 문제가 이렇게 나와. 곡선 y는 곡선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 위의 점 2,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여라. 다시 얘기하면 x는 equal 2에서의, 그죠? 함수 fx의 미분 계수를 구하여라. 이거랑 똑같은 얘기가 됩니다. 됐죠? 그럼 봐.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이거죠. limit x가 응? 어디로 갈 때? 2로 갈 때 x-2분의 f의 x-f의 2로부터 우리가 미분계수를 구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앞쪽에서 이 식이 되게 이제 기하학적인 의미를 알고 나면 쉽게 이해가 간다고 그랬죠. 그럼 이거야. 이 점은 그냥 a, fa로 나타내는 거고요. 요 델타 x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요 점을 뭐라고 나타내는 거냐 하면 x, fx라는 점으로 나타내는 거야. 이렇게. 그래놓고 x가 a를 향해 다가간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a 플러스 델타 x에서 델타 x가 0으로 가는 상황을 나타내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그럼 우린 간단하게 a, fa라는 이 점과 x, fx라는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즉 평균 변화율을 구해서 x가 a로 갈 때 극한을 구하면 그놈이 바로 미분 계수가 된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물론 이 점이 오른쪽에서부터 다가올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 점이었다가 이 점이었다가 이 점이었다가 이렇게 다가올 수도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x가 2로 간다라는 건 2보다 큰 쪽에서 갈 수도 있고 2보다 작은 쪽에서 갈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다 고려한다라는 걸 또 뜻하게 됩니다. 결국은 정확하게 이놈이 나타내는 게 평균 변화율의 극한을 나타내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이러한 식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럼 얘 뭐 되는 거야? 얘는 x-2분의 fx 빼기 f이니까 응? Fx가 요 놈이잖아. 그대로 갖다 씁니다. 그쵸? 요 밑에다 써야 되겠다. 그러면 뭐 되는 거니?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이고요. f의 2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지. 이렇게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봐. 얘는 limit x가 2로 갈 적에 x-2가 되고요. 요거 정리하면 마이너스의 x제곱 빼기 4 되는 거 보이시죠? 그럼 마이너스의 x-2, 그 다음에 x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0 만드는 놈 지워주시고 여기다 갖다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4라는 극한을 우리가 쉽게 구해낼 수가 있죠. 따라서 이놈이 x는 2에서의 미분계수 f의 prime 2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 f의 prime 2가 바로 2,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우리 증분, 평균 변화율, 미분계수, 미분계수의 기하학적인 의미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 가지 개념이 지금 한꺼번에 막 나왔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미분계수를 표현하는 방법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미분계수의 정의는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다. 델타 x가 0으로 갈 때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별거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앞으로 미분계수를 공부하는데 크게 어려운 점이 없을 거예요. 됐죠?